가격이 많이 빠지네요, 여러분. 예, 가격이 많이 빠질 때 저도 더 많이 자료를 보게 되고요. 그리고 가격이 빠질 때 함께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요. 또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오전 오후에 제가 방송을 했었는데 또 방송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락이 더 깊어지면은 여러분 많이 힘드시겠죠? 예, 많이 힘드실 겁니다. 그러면은 제가 더 자주 방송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오전에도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게 이거 차트로 이제 좀 보여드렸죠? 여기 여러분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 게 겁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네, 겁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혹시나 지금이라도 대응을 못 하셔서 나중에 대응을 하신다고 하면 정말 큰 피해가 입을 수 있어요. 돌이킬 수 없는 피해. 그래서 사실은 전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게 보면은 이게 맨 밑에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게 500일선, 400일선, 이게 300일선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거의 500일선에 다 왔어요. 그죠? 이제 이 500일선을 뚫게 되면요. 사실 이번 상승 사이클에서는 500일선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거든요. 근데 500일선은 365 더하기 거의 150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1년 6개월의 기간 동안 만들어지는 차트라서요. 이게 엄청난 선이에요. 장기 추세. 근데 여기를 이제 지금 닿을랑 말랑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공포가 최고조에 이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호드라는 거, 적립식 매수라는 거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 도달했을 때도 견딜 수 있는지 그거를 잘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죠? 지금 마이클 세일러 형님께서 또 올리셨어요. 호드라라고. 지금 호드를 말하고 있는 사람들은 많아요. 아메리카 비트코인이라고 트럼프의 장남과 차남이 참여하고 있는 기업이거든요. 이 기업도 3분기 동안 비트코인 개수를 3,000개나 늘렸어요. 근데 이 기업이 원래는 한 300여 개밖에 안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무려 10배를 늘린 거예요. 10배. 418개 갖고 있었네요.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3,000개를 샀습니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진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들들이 다 사업에 참여하고 있고, 이게 채굴 기업이거든요. 그러면서 3,000개를 또 추매를 했잖아요. 자, 그리고 캐시우드, 그 아크인베스트먼트의 이제 대표죠. 캐시우드 돈나무 누님도 약 700억 원의 서클을 샀습니다. 지금 서클도 보시면은요. 서클을 한번 볼까요? 서클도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그죠? 지금 상장한 가격 거의 근처에 왔어요. 상장한 가격이 처음에 이게 상장 가격이 60인가 그렇지만 장이 열렸을 때 거의 80이었거든요. 근데 그 가격으로 왔어요, 지금. 근데 이번에 서클이 실적이 되게 좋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 발표하는 날 마이너스 12%가 빠졌습니다. 근데 여기에 지금 캐시우드 누님이 춤에 들어간 거예요. 그죠? 저가 매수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또 LD캐피탈이라고 해가지고 이것도 지금이 시장 공포가 최고조에 이르렀고 지금이 현물 매수 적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DCA 하는 거는 뭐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저희 주기영 대표님 있잖아요. 주기영 대표님이 on-chain 데이터에 거의 뭐 on-chain 데이터에 뭐라고 장인이라고 봐야죠. 장인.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차트가 좀 의미가 있거든요. on-chain 데이터 분석 이거 하는데 이게 지금 요 실선이요. 요 실선이 realized cap이라는 거예요. realized cap. Realized cap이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한국말로 번역하면은 이게 이제 뭐라고 되냐면 한국말로 번역하면 realized cap이 실현 시가총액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뭐냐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마지막으로 거래된 가격까지도 모두 합산해서 계산한 값으로, 표현이 어려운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요. 계속 비트코인을 거래를 하는데 이게 선이 올라간다고 하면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예, 비트코인 시장으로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현 realized cap, 실현 시가총액 선이 계속 우상향을 하는 거예요. 비트코인을 계속 거래하는데 계속해서 사려고 하는 그런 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나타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은 하락하고 있죠. 그래서 이거를 주기영 대표님이 이거를 이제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면 하락장 또는 약세장에서는 이렇게 자본 유입이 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떻다? 지금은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의 결론도 뭐냐? 저가 매수 기회라고 보는데, 근데 중요한 건 있어요. 이거를 저가 매수 기회라고 딱 단정 지을 수 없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이 왜 빠지는 것 같으세요? 가격이. 이렇게 저가 매수도 들어오잖아요. 제가 오후에 방송할 때도 기관들 비트코인 저가 매수하고 있다. 약 6천억 원 매수하고 있다. 이게 지금 9시간 동안 6천억 원을 샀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9시간이니까 하루가 24시간이라고 했을 때 2배 하면은 1조 2천억 원, 뭐 한 3, 4시간 더 하면 한 1조 5천억 원. 그래도 이렇게 많이 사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지속됐다고 보면. 근데 가격이 왜 빠질까요? 그래도 사고 있단 말이에요. 기관들이. 맞아요. 더 많이 파는 거예요. 누가 더 많이 팔까요? 그러면? 예, 바로 고래들이 파는 겁니다. 고래들. OG, original gangster라고 해서 오래된 고래들, 엄청나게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분들이 얼마를 파냐? 지금 하루에 4조를 팝니다. 하루에 4조. 하루에 4조. 어마어마하죠. 지금 매수를 9시간에 6천억이라고 계산해서 얼추 하루에 1.5억을 산다고 하더라도 지금 하루에 얼마를 판다고요? 평균적으로? 4조를 파는 거예요. 4조. 제가 한번 방송에서 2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2조가 아니라 4조였어요. 결과가 나온 걸 보니까. 지난 한 달 동안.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버티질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기영 대표님이 이거를 보여주면서 지금 그러니까 꾸역꾸역 지금 받고는 있는 거예요. 네? 그 OG 고래들이 내놓고 있는 비트코인을 그 기관들이 또 개인들이 막 꾸역꾸역 받고는 있는데 이게 그냥 막 공급 폭탄이야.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겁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비트코인 공급 폭탄이에요. 고래들이 지금 폭탄을 던지고 있는 거야. 하루에 4조씩. 그러니까 지금이 엄청나게 중대한 분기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스트래티지가 뭐 파산한다고 그 썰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관련돼가지고 스트래티지 파산하기 쉽지 않다고 영상을 올려놨는데 여기 댓글 보면은 영상 제 거 보지도 않고 댓글이 뭐냐, 스트래티지 망하길 바라시는 거냐고 그렇게 댓글을 남겨요. 여러분 영상을 보셔야죠. 그리고 이 말은 거짓말이 아니에요. 지금 엄청나게 판다니까요. 그래서 주기영 대표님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자본은 여전히 비트코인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습니다. 약세장과 하락장에서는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만약 OG 고래가, 이게 original gangster라고 해서 OG 고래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게 뭐냐? 10년 이상 된, 지금 비트코인의 역사가 한 17년, 16년 됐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저가에 대량으로 매수한, 그러니까 하루에 4조씩이나 팔죠.
이 고래들이 판매를 중단하고 이 공급 폭탄을 그만 내놓고 그러면 반등할 수 있다는 거야. 비트코인은 언제든지. 그죠? 왜냐면 그래도 1조씩 사고 있거든요. 1조씩 사는 것도 대단한 거잖아요, 지금. 근데 고래가 막 던지는 거야. 그래서 이 싸움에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이기기를. 그리고 고래가 좀 판매를 좀 워워하기를 조금 나중에 팔아라. 나중에 아니면은 좀 이렇게 단기간에 막 너무 진짜 무슨 밀어내듯이 팔지 말고 천천히 팔아라. 이제 그런 거죠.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4조를 던지는데도 이 정도 빠지면 사실 대단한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더 빠질 수 있으니까 그걸 모르겠는데 잘 받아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여러분 간당간당해요, 지금. 이게 지금 아까 장기 추세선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때 2024년 8월에도 한번 그럴 때가 있었는데 요때 닿을랑 말랑 500일 이동평균선 찍을랑 말랑 하다가 돌이켜가지고 다시 400일선 찍은 다음에 쫙 올라가서 확 오르죠. 그죠? 그럼 만약에 이번에도 이 닿을랑 말랑 <laughs> 하는 요 갭에서 만약에 반등을 줘서 오지 고래가 좀 덜 판다든지 아니면 기관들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와서 그걸 다 받아주면서 올리면, 자, 우리들이 하나 그래도 희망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돈은 여러분 낙관주의자가 버는 거예요. 찍고 올랐듯이 여기서 얼마나 올랐냐? 찍고 무려 120%가 올라가 버립니다. 120%. 한 5개월 만에, 한 6개월 만에 150% 올려버리는 거예요. 한 5, 6개월 만에. 그럼 우리도 여기 딱 찍었어요. 만약에. 그럼 여기서 찍고 100을 120%를 찍는다고 하면 어디를 갈까요? 120%. 한 이쯤 가겠네요. 25,000불에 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좀 시가총액이 커져서 조금 이렇게는 안 갈 거다. 그러면 그래도 뭐 한 18만, 19만 노려볼 수 있죠. 그 JP 모건이요. 이번에 보고서를 냈어요. 한 일주일 전쯤에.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을 어떻게 예측을 했냐면 향후 6개월에서 1년 동안 17만 불에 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6개월에서 12개월 내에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빠르면 내년 한 6월, 늦으면 내년에 12월. 그때까지는 17만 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요즘 환율이 올라서 한 김프까지 끼면 한 3억 될 수도 있어요. 2억 5천에서 3억 사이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밑으로 찍고 갈 것이냐. 만약에 JP모건의 그 전망 보고서가 맞다면 근데 이제 JP모건이 어떤 은행이냐면 그 세계 1위 은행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JP모건이 또 고객들이 많겠죠. 모건 스탠리도 많고 스탠다드 차타드도 지금 되게 강세 보고서를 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고객들이 있으니까 또 너무 심하게 구라를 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것들이 조금 반영이 된다 하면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결국에는 가는 거거든요. 비트코인을 여러분 공부하신 분들은 알아요. 알아요. 구조적으로 비트코인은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 붕어빵을 먹으면 붕어빵 그 틀에다가 그걸 붓잖아요. 밀가루를 부어가지고 먹잖아요. 근데 그 붕어빵 틀에다가 그거를 자꾸 붕어빵이 아니라 뭐 계란빵을 달라고 한다거나 뭐 땅콩 과자를 달라고 한다거나 그러면은 그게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구조적으로 비트코인은 오를 수밖에 없는 붕어빵 틀 같은 거예요. 붕어빵 틀에 찍으면 붕어빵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야. 왜? 지금 여러분 이게 보세요. 제가 어제 그저께도 영상을 올리드리는 게 그 중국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푼단 말이에요. 중국이 지금. 그래서 어떻게 얘기를 드렸어요? 제가. 중국이 이제 미친 듯이 돈을 풉니다. 진짜 여러분 제가 말 표현을 하는 게 이게 과장이 아니에요. 중국이 양적 완화를 재개하는데요. 얼마나 푸냐면 자산 규모가 돈을 풀면 여러분 자산에는 나의 자본과 부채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회계 원리를 공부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럼 양적 완화는 부채잖아요. 이게 연준의 대차대조표를 추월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연준이, 여기 미국 연준이에요. Fed. 서브프라임과 코로나를 거치면서 돈을 얼마나 찍어냈어요. 세계 1등이었단 말이에요. 연준의 대차대조표 자산이. 응? 너무 찍어냈으니까. 근데 그거를 역전한대. 누가? 중국 인민은행이. 나왔어요. 이거 나왔어. 세계 최대 중앙은행 등극 임박했다고. 지금 미국 연준과 중국 인민은행의 자산 차이가 8조 정도 났어요. 8조. 근데 이걸 역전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최소 8조를 찍겠죠? 그리고 이거 찍을 때 미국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거 왜 찍을까요? 중국이. 너무 어려우니까. 그리고 미국과의 경쟁에서 이겨야 되니까 찍는 겁니다. 미친 듯이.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앞뒀을 때 또 양적 완화, 그 다음에 금리 인하, 그리고 관세, 배당금, 그죠? 그리고 신생아 태어날 때마다 1,000불씩 주고요. 이런 모든 게 더해지면 양적 완화예요. 이게 결국 돈을 찍어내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게 지금 거시의 흐름은 나쁘지가 않아. 물론 12월에 금리 인하를 지금 안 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폭락을 막고 있긴 하지만, 이게 참 냉정하게 보면은 결국은 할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내년 1월, 2월에. 그럼 결국 그 흐름으로 가는데 거시 흐름은 완화 스탠스로 지금 간다고 봐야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보여요. 근데 지금 요 단기적으로 지금 이런 충격이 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누가 이렇게 던지냐? 오지고래들이 지금 던지고 있는 거예요. 오지고래들은 왜 던질까요? 예, 오랫동안 투자를 해오면서 자신들의 생활 처지가 바뀌었을 수도 있고 돈이 필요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동안 사이클을 봐왔을 때 4년 주기 사이클이 요맘때 끝났거든요. 그러면은 팔아야죠. 예, 그 세 번의 경험, 그걸 무시할 수가 없죠. 예, 그렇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긍정적으로 좀 미래를 본다면 비트와이즈의 CEO는 말합니다. 비트코인 4년 사이클은 끝났다. 오히려 지난 6개월간 약세장이 지속되었던 거고 지금은 거의 끝자락에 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번 고비만 넘기면, 이번만 넘기면 비트코인은 이제 사이클이 끝났잖아요. 하락폭도 과거에 막 그렇게 7, 80%의 하락은 안 나오면서 정말 5년, 10년에 그 S&P 500과 나스닥처럼 장기 우상향을 그리면서 변동폭은 줄어들고요. 정말 어떻게 보면은 평생에 이제 정말 엄청나게 긴 장기 사이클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I 쪽에서도요. 지금 약간의 조정이 나오긴 하지만 AI를 좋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시작이라고 얘기해요. 이 AI 사이클이. 그리고 이 사이클은 뭐 3개월, 6개월 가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막 2, 3년 갈 수 있다고 얘기도 하거든요. 만약 그런 것과 이 결부가 되면은 그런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에서도 유력한 코인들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거는 무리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한번 판단을 해보셔야 되고, 제 생각은 그래요. 그러니까 오후에 방송에 드렸는데 요 시기를 잘 견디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왜냐하면 제 생각을 조금 더 말씀드리면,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투자의 주체가 바뀐다는 표현을 했잖아요. 그걸 한 번 더 말씀드리면 5년 전만 해도 개인 투자자가 90%가 넘었어요. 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투자 시장에서요. 근데 지금 개인이 60%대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한 5%에서 지금 25%까지 늘었거든요. 그 말은 지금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고래들이 어마어마하게 팝니다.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그 물량을 다 못 받아내니까 가격이 95,000도 깨져가지고 지금 이제 내려가려고 하는데 불안불안한 거야. 근데 만약에 여러분 고래들도 만약에 그 물량을 다 털어내면 결국에는 어떻게 되나요? 결국에는 팔 게 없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올라가는 거고, 고래들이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요, 기관도 돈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주식들의 그 지분의 비율을 보면은 막 엔비디아든 테슬라든 막 마이크로소프트든 이런 큰 기업들을 보면은 기관 비중이 압도적이에요. 막 70%, 80% 막 이렇게 차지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거대한 로테이션이, 그랜드 로테이션이라고 할까요? 이건 제가 붙인 용어예요. 이런 용어는 안 써요. 이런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도를 하는데 요 순간만 어떻게 보면은 긍정적으로 낙관적으로 한번 view를 펼치면 요 시기만 잘 견디면 또 비트코인의 또 새로운 탄력, 퀀텀 점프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맞아요. 정말로 그 비트코인을 좀 고래들이 천천히 팔아줘 가지고 가격을 좀 이렇게 느슨하게 주면서 물량을 덜어내면 좋은데, 이제 고래들의 입장도 제가 이제 인터뷰는 안 해봤으니까, 그리고 그런 인터뷰 자료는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들어보면은 썰을 들어보면 그 고래들도 이제 세 번의 그 반감기 사이클을 다 공부했잖아요. 근데 어김없이 3년 오르고 1년 빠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이 빠지는 거야. 그러면은 팔 수 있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게 여러분 투자라는 게 정말 저도 많이 느끼는 게 생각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자산 배분하셔야 되고 몰빵 투자하시면 안 돼요. 저도 그거를 이번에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저의 포지션은 일단은 매도를 안 하고 있고요. 일단은 좀 맞으면서 가려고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저는 그 비트코인을 안 판다 주의가 아니에요. 저도 알아요. 놔두면 오르고 놔두면 오른다 있잖아요. 저희 고래돈 공부 카페 들어오시면은 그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액자. 저도 믿어요. 놔두면 오른다. 저도 공부를 적지 않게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책들 다 읽고 공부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구조적으로 오를 건 알지만, 그럼에도 저는 그거를 만약에 하락이 과거처럼 나온다고 한다면 다 두드려 맞기는 싫거든요. 그죠? 그거 좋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래서 저는 일부 물량을 매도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왔고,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 상황을 봐서 약간을 더 드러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상태를 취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 가장 보수적이면서도 그래도 비트코인은 앞으로 지금 달려갈 길이 많기 때문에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보수적이고, 만약에 내가 비트코인 암호화폐 쪽에서 투자를 하고 싶다면 저는 비트코인을 그냥 사는 거를 그냥 가장 무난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MSTR을 사든 이더리움을 사든 뭐 비트마인을 사든 이거는 이제 알아서 <laughs> 판단을 하셔가지고 내가 과연 진짜 비트코인이 여기서 500일 이동평균선 깨고 내려갔을 때 그거 그러면 이제 이더리움하고 이런 거 다 난리 나겠죠? 그런 애들은 그걸 내가 그런 시나리오를 내가 버틸 수 있는지를 잘 한번 따져보세요. 그리고 그런 거 살 때는요, 여러분 소액을 사시는 거예요. 소액. 제가 8대 1대 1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잖아요. 7대 2대 1 이렇게. 욕심 부리면 안 돼. 네. 그래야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고, 우리의 목표는 2030년이란 말이에요. 다음 사이클. 비트코인 한 개가 거의 10억 될 때. 그래서 지금은 살아남으셔야 된다. 예, 어려울 때 힘들 때 같이 해야죠. 그리고 저도 제가 그 거인의 정원에서 이렇게 비트코인 전문 출판사로서 많은 책들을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그 일종의 감사함, 저희 책을 많이 구매해 주신 거, 그리고 일종의 이제 부채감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위기를 잘 견디면 정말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말로 붕어빵 틀이거든요. 결국은 부자의 틀에 들어가서 부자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면요. 근데 비트코인이 어렵기 그만큼 단기간에 큰 부를 안겨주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이란 말처럼 변동성이 큰 거예요. 무섭고 공부가 안 돼 있고 신생자산이기 때문에 기회가 넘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더 무서운 거예요. 이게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1990년대에 막 부동산 살 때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어떤 분들은 과감하게 빚을 내서 집을 사요. 근데 어떤 부모님들은 빚을 내면은 정말 큰일 나는 줄 알고, 그죠? 빚을 절대 내지 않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신생자산. 그때 2000년, 1990년 이때는 부모님 세대의 부동산이라는 것을 투자로 해서 돈을 번다는 그 개념 자체가 신생자산이었던 거고요. 지금은 비트코인인 거예요. 비트코인 1억 4천, 5천 됐어도 많은 분들이 몰라요, 지금. 그리고 손바뀜. 이제 뭔가 기업들이 들어온 거기 때문에 돈이 더 많아요, 기업들이. 단기적으로 지금 그 물량을 다 소화하지 못할 뿐이지 언젠가는 소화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요? 비트코인도 비율이 90%가 기관이 되고 한 5%, 6%를 개인이 갖고 나머지는 로스트 코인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잃어버린 코인. 그러니까 그 과도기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있는 거라서 요렇게 해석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만약에 동의를 하신다는 분들은 열심히 모으겠죠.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부모님 세대 탓할 게 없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도 똑같은 실수를 저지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락장에 또 같이 하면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같이 부자가 되면 또 이 전우회잖아요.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실 거야. 고생을 같이 해야 동고동락, 그죠? 동락만 하면 안 돼. 동고를 해야 돼요. 동고. 그걸 하면 또 으쌰으쌰 되잖아요. 신뢰감도 생기고. 네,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 힘든 약세장 속을 같이 좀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당신은 왜 부자가 되지 못하는가, 요게 이제 어제 저희 거인의 정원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신간인데 이겁니다. 그 법정 화폐와 지금 이걸 비트코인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서술하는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법정 화폐의 틀에 여러분들이 갇혀 있으면 결국은 부자가 되지 못해요. 근데 비트코인이라는 희망의 빗줄기가 우리한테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이해하시게 돼요. 요 비트코인 입문서로 딱 좋아요. 지금 거인의 정원 저희 책들이 다 어렵다고 하는 평들이 많은데 당신은 왜 부자가 되지 못하는가가 제일 쉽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한번 제대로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입문으로서 요 책 공부하시면 돼요. 당신은 왜 부자가 되지 못하는가. 오태민 작가님 책, 요 잘 나가긴 하는데 어려워요. 좀. 요 책보단 쉬운데 그래도 어려워. 그래서 요 책으로 시작하시면 너무 좋다. 그래서 저희 거인의 정원 때마침 입문서로 너무 좋은 책이 나와서 좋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힘들 때 여러분 공부하고 매집해 가면은 더 좋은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책을 읽고 이해해가지고 확신이 생겼는데 막 그때 비트코인 가격이 2억, 2억 5천이야. 그럼 또 이게 갈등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공부하시고 또 운동도 하시고 그러시면서 시간을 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